곱셈 두 번째. 몇십 몇 곱하기 몇을 구해보아요. 일 단계. 아기 세 명에게 연필을 사줘야겠어. 왜요? 연필 있던데요? 온라인 수업에 배운 공책을 열심히 하기로 했거든. 한 통씩 사올 수 있나? 온라인 수업 시대라 온라인으로 바로 주문했어요. 됐죠? 진보, 아기들한테 이 연필 다 쓸 때까지 공부하면 선물 준다고 얘기 좀 해줘. 네? 좀 많은 것 같은데요? 아기들의 반응이 궁금하군. 동생들아, 보스가 열심히 공부하라고 선물을 주셨어. 열심히 공부해서 이 연필 다 쓰면 멋진 선물을 주신대. 우와, 선물! 연필 선물이다! 뭐라고요? 그거 다 쓸 때면 저는 할아버지가 되어 있을 거라고요. 진보, 도대체 저 연필이 몇 개야? 일주일에 한 개씩 쓴다면 얼마나 걸릴까? 음, 한 통에 열두 개씩 세 통이니까 십이 곱하기 삼으로 계산하면 돼. 곱셈은 덧셈을 반복한 것과 같다고 했어. 십이 곱하기 삼은 십이를 세 번 더하면 되지. 그래서 삼십육이야. 곱하기 삼은 세 번 더하는 거라고 얼마 전에 내가 배웠거든. 진보, 아직도 덧셈밖에 못하는 거야? 우리도 곱셈 배우는데. 쳇, 너희들이 못 알아들을까봐 쉽게 설명한 거야. 진보, 그럼 곱셈으로 쉽게 갈려줘. 그럼 형아가 수모형으로 가르쳐 주마. 십이는 십과 이를 더한 거니까 십 모형 한 개, 일 모형 두 개로 나타낼 수 있어. 그래서 십이 곱하기 삼은 이렇게 열두 개, 십 모형 하나, 일 모형 두 개, 그리고 또 열두 개, 또 열두 개를 더하는 건데 이걸 곱하기로 요렇게 열 개만 따로 빼가지고 삼을 곱하면 삼십이 되지. 이건 지난 시간에 배웠잖아. 그리고 낱개로 된 두 개씩을 세 개씩 곱하면 육이 돼. 그러니까 십이 곱하기 삼은 십 곱하기 삼과 이 곱하기 삼을 따로따로 계산해서 더하면 되지. 그럼 답은 삼십육이야. 아하! 십 모형과 일 모형으로 나눠서 곱하면 쉽네. 진보, 친구들은 세로셈으로 풀던데 어떻게 하는 거야? 세로셈은 자릿수를 맞추어 적고 해보자. 십이는 십 더하기 이니까 이것도 십 곱하기 삼과 이 곱하기 삼을 줄 맞춰서 더하면 돼. 본래 십 곱하기 삼을 먼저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삼, 삼십인 거 쉽게 알 수 있지? 십 모형 하나가 곱하기 삼을 해서 십 모형 세 개로 됐어. 그 다음은 일 모형짜리 두 개가 있잖아. 이 곱하기 삼을 하면 일 모형 여섯 개가 있죠. 이것까지도 엄청 쉽지? 이렇게 하면 돼. 그럼 세로셈을 두 번이나 써야 하잖아. 귀찮다고. 뭐 하긴 연필 많이 쓰는 건 괜찮겠네. 그래서 이렇게 합쳐서 쓴단다. 두 번 쓰면 누구나 귀찮지. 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 계산을 합쳐서 쓰는 거야. 십과 이를 나누지 않고 이렇게 십의 자리 계산을 아래다 쓰고 일의 자리 계산을 이렇게 합쳐가지고 십이 곱하기 삼을 한꺼번에 쓰는 거지. 그러면 계산은 위에 쪽부터 일의 자리 이 곱하기 삼은 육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십 곱하기 삼은 삼십, 그걸 아래쪽에 쓰는 거야. 그러면 두 개를 더하면 된다고 했잖아. 그래서 삼십과 육 계산 결과를 더하면 삼십육이 나오는 거야. 어때? 쉽지? 와, 멋지다, 진보. 최고. 진보, 그럼 우리가 문제 잘 푸는지 좀 봐주라. 그래, 가르쳐준 김에 확실히 해줄게.
십삼 곱하기 이는 어떻게 할까요? 일의 자리 먼저 계산해요. 삼 곱하기 이는 육 먼저 쓰고 줄을 맞춰 써야 해. 그 다음에는 십의 자리 십 곱하기 이를 하는 거야. 십 곱하기 이는 아랫줄에 또 줄 맞춰 써야 돼. 일의 자리와 십의 자리를 위에서부터 쫙 줄 맞춰 써야 해. 그래서 일의 자리 계산 결과와 십의 자리 계산 결과를 더하면 되지. 이십육. 자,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지? 우와, 하나 더. 한 문제 더. 좋아. 대신 마지막이다. 이십이 곱하기 이, 사는 어떻게 풀겠어요? 그렇지. 일의 자리 먼저 이, 사, 팔 쓰고 그 다음에 십의 자리도 이십이니까 이십 곱하기 사는 팔십. 그래서 두 결과를 더하면 팔십팔. 요렇게 하는 거야. 어때? 어렵지 않지? 음, 쉬워. 진보, 이번엔 우리가 해볼게. 삼십일 곱하기 삼은 이런 문제 풀어볼게. 세로셈으로 바꿔야 해. 삼십일 곱하기 삼을 줄 맞춰 쓰고 일의 자리부터 곱해. 일 곱하기 삼은 삼. 그 다음에 십의 자리 곱해야지. 삼십 곱하기 삼은 구십. 더하면 구십삼. 어때? 아가들 이제 잘하네. 야호! 다음 건 내가 할래. 사십일 곱하기 이는 세로셈으로 써야지. 사십일 곱하기 이 줄 맞춰 쓰고 일의 자리 일 곱하기 이는 이. 너무 쉽잖아. 십의 자리 사십 곱하기 이는 팔십. 더하면 팔십이. 오호, 쉽구나. 짝짝짝. 대단한 곱셈 실력입니다. 어디 문제 해결 삼총사가 얼마나 잘하는지 봅시다. 삼총사가 이제 아주 잘해요. 우리가 얼마나 잘하는지 보세요. 문제. 호두과자가 열두 개씩 네 봉지 있습니다. 호두과자는 모두 몇 개인지 구해봅시다. 식을 먼저 세우면 호두과자가 열두 개씩 네 봉지니까 십이 곱하기 사라고 식을 세웠어요. 그럼 이걸 세로셈으로 계산을 해보기 위해서 썼어요. 이렇게 십이 곱하기 사는 일의 자리부터 계산합니다. 이 곱하기 사는 팔, 세로로 줄 맞춰 썼어요. 그 다음에 십의 자리 십 곱하기 사는 사십, 자릿수를 맞춰 썼더니 팔과 사십을 더해서 사십팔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사십팔 개. 호두과자는 사십팔 개 있어요. 너무 맛있겠다. 문제 잘했죠? 오, 훌륭해. 연필 더 사줄게. 안 돼요. 안 돼요. 연필은 이제 그만. 너무 많다고요, 지금도. 하는 김에 하나만 더 풀어봐. 그래, 이번엔 내가 해볼게. 주연이가 줄넘기를 스물삼, 세 번씩 세 번 했어요. 주연이가 줄넘기를 모두 몇 회 했는지 곱셈식을 쓰고 답을 구하세요. 음, 이런 거는 식은 너무 쉽지. 이십삼 회씩 세 번 했으니까 이십삼 곱하기 삼. 이렇게 식을 세우고 계산은 세로셈으로 할 거야. 이십삼 곱하기 삼을 줄 맞춰 쓰고 일의 자리부터 계산하면 삼, 삼은 구. 그 다음에 십의 자리 이십 곱하기 삼은 육십. 둘을 더하면 육십구. 그래서 주연이는 육십구 회의 줄넘기를 했습니다. 운동 많이 했네. 어때, 우리 잘했어요? 연필을 다 쓰면 선물을 준댔는데 언제 다 쓰지? 왜, 방법이 있지. 연필 부러뜨리기 놀이하자. 그래, 좋아. 나 아주 잘할 수 있어. 이놈들 안 돼. 여러분도 연필 사줄까요? 열심히 공부해 보세요. 선물도 함께 줄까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익힘책 사십팔 쪽, 사십구 쪽을 풀어봅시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